아, 이거 좋다. 이거 각도 좋다. 각도 예쁘다 이거. 여기 F. 이거 가능 가능 가능.
거의 바드 원챔이네 저분.
아, 몰라. 그냥 존나 갈게요 그냥 로밍. 이거지.
열심히 터트려야지. 트바 조만 주세요.
아니, 로밍 갈 생각만 해야겠다 그냥. 너무 불합리한 게임이야. 아이씨. <clears throat> 정글 들어가자.
아, 와드라고?
진짜 어드네? 저 뭐, 내가 빠르긴 해요.
아, 아, 씨발.
까비 까비 까비.
아, 이거 못 맞췄네.
이거 싸우든가. 뭐야 이건.
나도 떴어.
아이씨. 딸 더블 빠졌어. 할만한데 이거? 나이스. 궁극기. 아, 나이스.
다행이다.
달달해.
에.
음, 가능. 어, 뭐야? 나 안 눌렀는데? 잡았다. 그냥 여기 있으면 되잖아 그냥.
궁 내가 맞을게. 내가 맞았어, 맞았어. 데미지 안 들어가.
아, 아, 뺄 필요가 없어. 뺄 필요가 없어.
음.
뭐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고 얘는 뭐 하는 거야. 아, 대포라인 아니라서 가기 좀 애매한데. 다이브까지 가능. 할만해 할만해. 끝까지 갈게요 이거. 나 점멸도 있어.
음, 쟤네 피 없음. 빠르게 찍어야 될 것 같긴 한데. 나이스. 이 정도면은 사이트, 사이트 했겠고. 잘했는데, 저거? 잡을 수 있나, 근데? 끼고는 있는데.
아, 진짜.
아이고.
아, 저게 챔프인가 싶다 진짜로.
하나 잡았고. 아, 나이스. 그래. 브라보. 어? 아니, 저게 챔프인가 싶어. 위에 레넥톤.
아, 이거 아깝다.
Interesting인 것 같습니다. 싸에 가면 해볼래요? 굳이 할 필요 없나?
나쁘지는 않긴 함 하는 것도 솔직히.
하고 싶긴 해 근데. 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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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리신 여기.
아, 절로 뺐네.
아, 여기, 여기.
아, 빼야겠다 이러면. 아, 나쁘지 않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여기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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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 근데 이러면 top 기분 개나쁨. 진짜 세상에 제일 나쁨 저거.
top이랑 미드랑 기분 나빠.
<laughs> 달달하다.
나이스. 미드에서 그냥 쌈볼로 하네.
아, 근데 이거 올라가야 되긴 하겠다. 아, 이거 좋다. 이거 각도 좋다. 각도 예쁘다 이거. 여기 F. 이거 가능 가능 가능. 보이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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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죠. 따라가는 중.
음흠.
이거 탈게요. 기절 진짜 길다. 어, Q 안 써. 나이스!
Nice! Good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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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그로가 조금 잘못 당한 것 같긴 한데 빼야 되겠다 이러면.
오케이. 여기까지 합시다.
하긴 시야 잘 뚫었는데
나이스.
깔끔하다.
이거 다이브 압박 넣어도 되지 않나?
음흠. 거기에 낚시할 수도 있어. 조심은 하자.
여기 하나 생겼고. 아이씨, 아, 미니언!
미드에서는 한번 잘랐음.
잡, 잡을만 한 건데 이걸 안 들어가네? 여기 대한.
근데 아래쪽으로 포탈, 오씨 큰일 날 뻔했는데.
오우, 맨! 오씨. 과속했다가 큰일 날 뻔했다. 아비스?
이거 타워만 밀어도 되겠네. 나이스. 야, 이거 처음에 궁극기 써버리는 것도 되겠네요.
나 압박감 한 번만 더.
여기까지 하자 근데.
이거 너무 이득 많이 봐서.
그러니까. 조절. <laughs> 이거 비싼 거 비싼 거 있을 거야.
끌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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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었어.
와 씨.
잡기가 조금 빡세긴 한데.
아 이상하네 오늘 왜 다 나만 보지? 기분 탓인가?
오늘 뭐 날인가 봐.
왜 나만 봐 애들 다?
나만 바라봐.
오.
존나 킹과 태양급.
인정, 빈정이긴 해 근데. 잡았다. 미니언 없어요.
잡았다.
잡았고 오른도 <laughs> 보너스 안 시켰는데요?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아깝다.
어. 오.
도망가는데 나 저거 못 잡네.
아이고 아파라.
아이고. 선생님.
어 뭐야 조냐
까비. 조식이가 안 눌렸네.
눌렀는데 아쉽네. 많이 무서웠나?
여기까지만 하면 좋을 듯?
<laughs> 그 스킬 몇 개 다 피해. 난, 난 스킬 다 피해.
지돌이 개빡세네.
자 여기.
이러면 대지용에서 봐야 될 듯? 조대다리.
오. 호호. 친구들아, 너네가 블루랑 내 라인을 안 먹었으면 내가 레벨이 한 더 높지 않았을까? <clears throat> 나이스 그래. 잡았다.
아, 아깝다.
음, 음. 잡았네? 이거 끝나지 않아요 게임?
게임을 끝내, 게임을. 왜 바론 쪽을 가?
리신 오른. 오른 궁극기 없죠?
음, 오른쪽.
끝났네 그럼. 까비. 리신 노궁. 바드궁.
좀 위험한데?
아, 아이씨.
나이스.
에휴.
엇갈린 운명. <laughs> 나이스.
아, 이렇게 해야겠다 그냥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